이어서 LG화학입니다. 예, LG화학, 어, 지난, 지난, 어, 영상에서, 예, 짚었던, 짚어드렸던 그런 내용들을 한번, 어, 회고하면서 재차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요 언저리가, 요 언저리가 중기적인 관점에서 어깨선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요 파동이, 요 파동이 overshooting 파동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린 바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요 날이죠. 요 언제입니까? 이월 구일 날이죠. 이월 구일 날에 디피 플러스 신호, 예, 신호가 발생해서 이것도 역시나 중기적인 관점에서, 예, 이 정도, 뭐 이 정도 위치에서 사신 분들, 그 이전에 사셨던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기적인 조정세에 진입하게 되면 최소한 한 달에서 두 달가량의, 예, 조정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물론, 어, 기간 조정을 거쳐서 건강한 거정, 조정을 마치고 다시 재상승 추세, 추세로 진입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알 수 없지 않습니까? 이게 큰 흐름, 큰 흐름이 바뀌어서 앞으로 뭐 오, 육, 칠 개월 동안에 조정세로 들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물량 조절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시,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 오십 퍼센트 어, 물량을 정리하고, 예, 홀딩 물량의 오십 퍼센트만 가지고 가시라, 그렇게 조언을 해드렸었고, 그리고 만일에 다시 한번 이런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나온다고 하면, 나온다고 하면 그때 다 던지시는 겁니다. 그런데 일단, 어, 요거, 요거를, 요거죠, 요거. 요거를 단기적 상승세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스권 내에서, 예, 추세가 마무리되고, 어, 단기 추세가 마무리되고 하방으로 꺾였기 때문입니다. 자, 현재 제 시스템 내에서 보는 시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보는 시각은 어제, 어제인가요? 어, 이월 십날 저가죠. 예, 삼십, 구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구십삼만 육천 원을 일봉 종가로 하향 이탈해서 마감이 된다면 중기 하방 추세 전환 신호가 발생이 되는 것이다. 아, 그렇게 되면 물량을 더 줄여야 되겠죠. 예, 오십 퍼센트 홀딩 물량에서 역시 한 오십, 이십오 퍼센트 절반으로 줄여야 됩니다. 이십오 퍼센트 물량만 가지고 추세를 지켜보는데, 추세 검증 기간 중에 추세 검증이 참인지 거짓인지, 예, 그거에 따라서 다시 오월세를 할 거냐, 다시 물량을 추가해서, 어, 또 한 번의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가, 예, 그런 판단이 엇갈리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 사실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이걸 또 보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어, 그래서 일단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어, 조언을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에, 지금 요거 lg화학 같은 경우는 요, 요 선에서 다시 한번 어, 단기적인 상승세가 나오기가 사실 버거운 예, 그런 위치로, 그런 때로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한 한두 달 사이의 기간, 한두 달 사이 조정세로 진입되는 것은 거의 기정사실처럼 보입니다. 현재 예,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 이유는 모르죠. 그렇지만 현 흐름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가지고 계시다면 혹시 판단하기 어렵다 아, 그러시는 분들은 어, 제 영상 올라 업로드 되는 거를 어, 지켜보고 계시다가 lg화학에 대해서 올라가게 되면 어, 어떤 특이점, 그렇죠? 신호가, 중기 신호가 발생한다든지 뭐 그럴 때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것이니까 그때 또 참고해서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lg화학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